안녕하세요, 가루씨예요. 오늘은 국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바닥까지 팍팍 긁어먹는 머위 들깨탕을 해볼게요. 자, 삶은 머위대 500g 준비해주세요. 시장이나 마트에서 구매하면 껍질까지 다 벗기고 삶아져 있어서 그냥 쓰면 되는데 간혹 좀 너무 긴 게 있거든요. 나중에 먹기 불편하니 적당히 잘라줄게요. 그리고 껍질 벗긴 새우 120g 준비해주세요. 같이 집어먹기도 좋고 국물이 시원한 맛을 내주거든요. 이거 대신 바지락살도 좋고 아니면 편하게 코인 육수 사용해도 돼요. 양파는 3분의 1개 70g 준비하고 빠르게 잘 녹아들도록 가늘게 채 썰어준 다음에 한 번 더 반 잘라 짧게 썰어줄게요. 이제 준비는 끝났으니 냄비에 넣어볼게요. 먼저 머위대와 양파 넣고 간을 더해줄 국간장 1 작은 티, 꽃소금 2분의 1 작은 티 넣어주세요. 고소하게 잘 어울리는 들기름도 1티 넣고 잘게 다진 흰대파 3T, 다진 마늘 3분의 2티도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물 500ml 넣어주세요. 첨벙첨벙한 걸 좋아하면 더 늘리셔도 돼요. 그 대신 그만큼 싱거워지니 간도 더 추가해 주시고요. 다시마 한 장 넣고 뚜껑 덮고 강한 센 불 인덕션 10에서 5분 끓여줄게요. 이렇게 가운데까지 거품이 바글바글 끓으면 이제 불을 중약불 인덕션 5로 줄이고 머위대와 양파에서 맛이 잘 우러나오도록 뚜껑 덮고 10분 더 끓여줄게요. 지금 이게 10분이 지났는데 물이 많이 줄어들었죠. 이 정도면 적당히 떠먹기 좋은데 더 머위대가 익고 볶음처럼 물이 없는 걸 좋아하면 여기서 더 끓여주셔도 돼요. 취향껏 해주세요. 다시마는 제 역할을 다 했으니 건져내버리고 깨끗이 씻어놓은 새우와 들깨가루 8T 넣어주세요. 이 고소한 맛을 좋아하면 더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다시 뚜껑 덮고 1, 2분 더 끓여줄게요. 주의할 게 너무 오래 끓이면 새우가 좀 질겨지거든요. 그러니 꼭 마지막에 넣고 아주 살짝만 더 끓여주세요. 이렇게 새우가 주황빛으로 익었으면 완성이랍니다. 요거는 우리 된장국처럼 뜨겁게 먹는 게 아니라 시원하게 먹는 냉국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먹으면 좀 맛이 없어요. 그러니 불 끄고 차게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드세요. 또 이게 슴슴하게 먹는 편이긴 한데 그렇다고 너무 싱거우면 맛없으니 맛보고 싱거우면 소금은 취향껏 더해 주시고요.
어때요? 잘 보셨나요? 요 머위대가 시원한 느낌이 참 좋아. 더워지기 시작하면 많이들 찾아 드시잖아요. 새우의 시원한 감칠맛과 들깨가루의 고소함이 더해져 진짜 머위대도 머위대지만 특히 국물이 기가 막히게 맛있답니다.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밥까지 비벼 먹을 정도니 꼭 이렇게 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